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의 장갑 괴수들은 이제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미래 전장을 완전히 바꾸는 괴물 같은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과거에는 전차와 장갑차가 단순히 병력을 보호하고 화력을 제공하는 역할에 머물렀다면, 이제는 인공지능, 첨단 센서, 무인화 시스템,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탑재한 차세대 장비들이 등장하면서 전투 개념 자체가 새롭게 재편되고 있다. 한국은 이미 세계 최강 수준의 방산 기술을 보유한 국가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번에 공개된 차세대 장갑 차량들은 그 기술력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이 괴물 같은 전투 기계들은 단순히 크고 강력한 것이 아니라 스마트하고 유연하며 미래형 네트워크 중심 전쟁에 최적화되어 있다. 우선 눈에 띄는 것은 차세대 전차다. 한국형 차세대 전차는 기존 케이투 흑표의 발전형으로 외형부터가 훨씬 공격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변했다. 스텔스 기술이 적용된 각진 외형은 적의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고 복합장갑과 능동방호 체계가 탑재되어 알피지나 대전차 미사일을 실시간으로 요격할 수 있다. 전차 포탑에는 백삼십 밀리미터 급 신형 활강포가 탑재되어 기존 전차를 한 발로 격파할 수 있는 압도적인 관통력을 자랑한다. 여기에 에이아이 사격 통제 시스템이 장착되어 적을 자동 탐지하고 최적의 사격 각도와 탄종을 스스로 계산해 승무원이 버튼만 누르면 즉시 발사되는 방식으로 전투 효율을 극대화했다. 심지어 이 전차는 유무인 겸용으로 설계되어 무인 모드로 전환하면 승무원이 탑승하지 않아도 원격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 차세대 보병 전투차 역시 엄청난 변화를 맞이했다. 케이 이십일 위 후속 모델로 개발된 신형 아이에프브이는 엔진이 훨씬 강력해졌고 내부 공간이 넓어져 병력 수송 능력이 강화되었다. 무엇보다도 상부에는 오십 밀리미터 자동기관포와 대전차 미사일 발사대가 장착되어 단독으로 전차까지 상대할 수 있는 강력한 화력을 제공한다. 차체 전면과 측면에는 능동방어 시스템과 레이저 경고 장치가 달려있어 적의 조준을 즉시 탐지하고 연막탄, 전자전 방해 신호, 심지어 레이저 blinding까지 동원해 생존성을 극대화한다. 내부에는 전투 네트워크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시간으로 전장 정보를 공유하고 드론과 연동해 적 위치를 먼저 파악하고 기습 공격을 감행할 수도 있다. 이제는 무인 장갑차도 빠질 수 없다. 한국은 이미 여러 종류의 무인 전투 차량을 시험 운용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들은 더욱 정교해졌다. 사륜 혹은 육륜 기반의 중형 무인 전투 차량은 소형 포탑, 기관총, 대전차 미사일, 심지어 소형 대공 미사일까지 탑재 가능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한다. 인공지능 기반 자율주행 기능으로 정찰, 경계, 병참 지원, 화력 지원 임무를 자동으로 수행하며 위험한 지역에서 인간 병력의 피해를 최소화한다. 이런 무인 장비들은 서로 군집 형태로 움직이며 전차와 보병 전투차와도 연동해 완전한 유무인 복합 전장을 구성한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이다. 기존 디젤 엔진 대신 하이브리드 혹은 전기 추진 시스템을 도입해 연료 효율을 높이고 소음을 줄였다.
덕분에 은밀 침투 작전이 가능해졌고 전자 장비를 장시간 가동해도 에너지 부족 문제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와 함께 전자전 대응 능력도 강화되었다. 최신형 장갑차들은 적의 지피에스 교란, 통신 도청, 드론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전자전 모듈을 탑재하고 있으며 사이버 공격 방어 시스템까지 내장해 전장 정보가 해킹당하는 것을 방지한다. 이러한 장비들이 하나의 전장에서 동시에 운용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전차가 전면에서 적을 제압하고 보병 전투차가 병력을 신속히 투입하며 무인 전투 차량과 드론이 적의 측후방을 교란한다. 인공지능이 모든 데이터를 통합해 지휘관에게 실시간으로 최적의 전술을 제시하고 전투는 이전보다 훨씬 빠르고 정밀하게 진행된다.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한국이 준비하고 있는 미래 전장의 모습이다. 결국 한국의 장갑 괴수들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쟁 양식을 바꾸는 전략 자산이다. 이들이 본격적으로 배치되면 한국군은 세계 최강 수준의 기동력과 화력, 생존성을 동시에 확보하게 되며 주변국 어떤 세력도 쉽게 도발할 수 없는 억제력을 가지게 된다. 이천이십육 년 이 괴물 같은 장갑 전력들은 한국군의 방패이자 창으로서 국가 안보를 지키는 핵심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원한다면 여기에 더 구체적인 전차, 장갑차, 무인 차량별 상세 스펙과 예상 배치 계획까지 넣어 더 길고 디테일한 오 분짜리 스크립트로 확장할 수도 있어. 추가할까?